그리고 이제 유월 상순까지, 유월 중순, 그러니까는 유월 하순, 유월 하순까지. 그러니까 장마가 보통 유월 하순경에 오니까 요때까지는 십 일 간격으로 계속 맞춘 거예요. 십 일 간격으로 맞추고 때에 따라서 중간 살포 한두 번 더 해주시고 하는데, 또 이제 연변 십일 호에서는 여기 유월 달 딱 들어가면서부터는 질소가 빠져야 돼요. 이제 착색 개념으로, 이제 비대 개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질소가 빠지고 마그네슘도 마지막으로 요때까지 마그네슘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요때가 되면은 이파리가 어느 정도 경화가 되고 큐티클층이 형성이 돼요. 그래갖고 이파리가 만들어집니다. 이파리가 만들어진 다음에는 유월 달에 육 차 정규 방제를 하는데, 이제 엄재현 교수님 방제력이 또 있어요. 석회 보르도액을 치는 게 요때예요. 요때. 장마 지기 전에 특히 갈반병이 심한 과수원은 정규 육 차 정규 방제 때 일반 농약을 안 쓰고 석회 보르도액을 치는 거를 저는 권장을 합니다. 갈반병 심한 과수원. 근데 석회 보르도액을 친다라고 하시면은 석회 보르도액에다가 액상 칼슘을 섞고 거기에다가 황산 아연 일 점 오 킬로그램 섞고 고착제 일 리터를 같이 섞어서 석회 보르도액을 친다. 석회 보르도액 치는 시기는 한낮에 맑은 날, 그리고 최소한 이십사 시간 안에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없는 날, 그때 쳐야 된다. 빨리 마르고 부착이 잘 되고 하기 위해서. 그래서 보르도액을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치는 게 좋다. 저는 이때에 일 차 보르도액 치는 거를 거의 오월 말에 쳐요. 여러분들하고 좀 용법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면서 보르도액이 일 년에 네 번 들어갑니다. 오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을 해갖고 십 일 간격으로 보르도액이 저는 네 번이 연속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과수원 전체가 하얘요. 하얘. 완전히 밀가루 뒤집어 씌워놓은 것처럼 과수원 전체가 하얘요. 사과도 하얗고 그냥 뽀얗고. 갈반병 전혀 하나도 안 오고 탄저도 어느 정도 막습니다. 이게 하얗게만 도포시켜 놓으면. 그러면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그 이후부터는 방제가 보면은 유월 하순까지는 십 일 간격인데 요때부터 십오 일 후, 십오 일 간격으로 벌어집니다. 십오 일 간격으로. 십오 일 간격으로 벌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십오 일 간격으로 치라는 얘기가 아니고 충분히 오월 달에 예방 개념으로 많이 방제는 해놨지만은 장마 이후에 십오 일 간격으로 해놓은 거는 중간 살포를 하라는 얘기예요. 중간 살포. 십오 일 간격은 엄재 교수님 방제력대로 하되 중간 사이 살포를 보호 살균제 위주로 해서 한 번씩 더 해준다. 그러면은 완벽한 방제가 된다. 그래서 요 간격, 간격도 여러분들이 중요시 해야 된다. 그리고 요 사이에 뭐 조생종 스가로 아울이 있는 분들을 조생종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칠월 중순경에 조생종은 마지막 소독이 끝나는 거고, 그리고 팔월 하순경에 홍로 같은 중생돼 있는 부분은 요때의 마지막 방제가 되겠지요. 그런데 이제 재배력에 보면은 아까까지는 질소가 들어갔고 마그네슘도 장마 오기 전까지 이파리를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마그네슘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파리가 완전히 만들어진 상태에서 장마 전부터 들어가는 게 바로 필요, 필요한 게 가리입니다. 가리. 이때부터 인산가리가 들어가요. 칼슘도 그 앞전서부터 들어갔지만은 앞전에는 질산칼슘이 들어갔지요. 요때는 질산칼슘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인산칼슘, 초산칼슘 요렇게. 그리고 막바지에 가서는 수확 전에는 염화칼슘. 그런데 여, 여러분들이 보통 칼슘제 친다 그러면은 대부분 다 칼슘제 주는 게 염화칼슘이에요. 근데 초기나 중기에는 염화칼슘 칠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에 저장성 증대를 위해서 염화칼슘을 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칼슘을 치더라도 초기에는 질산칼슘, 중기에는 인산칼슘, 고온기 때에는 초산칼슘, 수확 전에는 염화칼슘, 그렇게 나눠서 치더라도 네다섯 번을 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씩 더 치게 되면은 여덟 번, 열 번을 치게 되는 거죠. 횟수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간격이 십오 일로 벌어지면서 그때 그때에 발생되는 충을 관찰을 해가지고 적용 약제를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십오 일 간격 중간중간에 중간 살포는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 살충제는 아니더라도 살균제만큼은 중간 살포를 해준다. 보호약제, 싼 약으로 해서, 싼 약, 보호살균제로 해서 내, 연용을 해도 내성이 안 생겨요. 내성이 안 생기는 보호살균제 대표적인 거 다이세넴, 안트라콜, 또는 뭐 타이탄도 있을 수도 있고 다코닐도 있는데, 그리고 어, 프론사이드, 요런 거를 중간중간에 살포를 해주세요. 근데 가장 싼 약, 바이산엠이죠. 안트라콜도 싸고. 요거 둘 중에 보통 잘하시는 분들이 박스로 사다 놔요. 박스. 박스로 사다 놓고 남한테 안 가르쳐주고 몰래 몰래 정규방제 사이사이 중간방제 몰래 이거 쳐요. 병 안 걸리는 사람들 이거 치고 있는 거예요. 중간 살포. 이거는 연용을 쳐도 연용을 해도 저항성 안 생겨요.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구비를 해놨다가 중간중간에 살포를 하시면은 예방 개념으로 쓰기 좋은 약제예요. 이렇게 하면은 생육 중간 방제가 끝나게 됩니다. 이제 장마기 끝나고 보온기 팔월달 끝나고 이제 뭐 중생종 홍로 수확 끝나고 이제 구월 하순경에 만생종 마지막 방제를 하고 요때는 염화칼슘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시월 초에 이제 그래도 병이라든가 해충이 다발생을 하고 수그러지지 않는다 하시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요때는 일반 약은 못 치니까 친환경 자재를 도입을 하셔가지고 어, 살충제든 살균제든 한 번 정도는 추가 살포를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수확 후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저장 양분 공급을 위해서 감사 비료를, 감사 비료 개념으로 주는데 엽면 시비예요. 고사 기준 엽면 시비로 하는데 수확이 끝나자마자 물 오백 리터에 요소 이십 킬로그램, 요소 이십 킬로그램 한 푸대, 물 오백 리터에다가 요소 한 푸대 깔으세요. 그리고 엽면 시비를 하세요. 이파리 얼기 전에, 낙엽되기 전에, 그러니까 수확을 하자마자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수확 끝났으면은 바로 요소 엽면 시비를 한다. 감사비료로. 이게 저장 양분이 돼가지고 <clears throat> 내년에 꽃 필 때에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천지 차이. 어차피 그때 꽃 피고 해동되고 세포 분열이 되고 수정될 때에는 저장 양분 가지고서 소모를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양분 전환기가 오월 말 유월 초예요. 양분 전환기 오월 말까지는 저장 양분 가지고 대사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유월 초 이후에는 동화산 양분, 그러니까 이파리에서 양분을 만들어 갖고 그때부터 가-, 과일에 공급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 양분이 많아야 돼요. 그래서 저장 양분을 충분하게 공급을 하기 위해서 수확 후에 요소 엽면 시비 이십 킬로그램, 십에서 이십 킬로그램.
어떤 분은 삼십 킬로그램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 농촌진흥청 사과 기술 교본의 교재에 보면은 기본적으로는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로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근데 보통 농, 농민들이 조금 많이 나무를 시달리게 하잖아요. 적당히 달아야 되는데 조금씩 더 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나무가 조금 이제 수세가 약해진 기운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서 보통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나무 수세에 따라서 양은 조절을 합니다. 반드시 해줘야 된다. 그리고 나서 땅 얼기 전에 이제 퇴비, 퇴비 주는 거 춥다고 해갖고 뭐 사과 정리하다 보니까는 못해서 뭐 내년 봄에 이월달, 삼월달에 주는데 절대 그건 아닙니다. 아예 겨울에 땅 얼기 전에 십일월달, 십이월 중순 안으로 땅 얼기 전에 퇴비를 못 줬다. 그러면은 주지 마세요. 봄에 퇴비 주지 마세요. 오히려 이건 독이에요. 기비로 해서 땅 얼기 전에 수확하자마자 엽면 시비하고 퇴비 못 줬다. 그런데 봄에 준다. 이거는 절대 독이 된다. 아예 겨울에 못 줬다 하면은 봄에 구정 세시고 설 세시고 기비로 주는 거는 퇴비를 주지 마시고 원예용 복합비료를 주세요. 아예 주려면. 그리고 나는 이제 힘들어서 퇴비 같은 거 못 줘. 힘들어서. 그러면은 원예용 복합비료를 쓴다. 그러면 원예용 복합비료는 구정 세시고 이월 중순경에 주면 되고, 나는 퇴비를 줘야 되겠다 하시면은 땅 얼기 전 십일월 달 안으로 주셔야 됩니다. 그게 기비예요. 기비. 그리고 해동 직후 삼월 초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관주, 관주를 하지만은 땅에다가 주는 거는 미량요소 복합비료를 준다. 미량요소는 엔피케이 질소가 없는 거, 엔피케이가 없는 미량요소만 들어있는 복합비료가 따로 있어요. 그거를 토양 시비를 하면은 생육 중에 필요한 무기물질 다량요소는 다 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생육 중에 필요에 따라서 아까처럼 엽면 시비용으로 조금씩 보충만 해주시면 됩니다.